monpamon tview, monpamon tview.
안녕. 안녕. 오늘은 서울랜드에 놀러 왔습니다. 되게 겨울에 오랜만에 놀러 온 건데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험의 나라로 들어왔습니다.
모험의 나라.
우리 연스원스도 모험의 나라로 들어왔습니다.
아빠 좀
일단은 해적 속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어디지?
여기는 해적소굴.
해적소굴로 들어갈 거야. 들어가서 누가 총을 제일 많이 맞추나. 그래, 씩 쳐봐. <laughs>
어떻게 맞지?
우와. 화이팅! 화이팅! 간다, 아빠 먼저 간다, 화이팅! 총 들고 간다.
난 막 쓸 거야. 오.
오. 어딨어, 어딨어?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이거? 어우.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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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 어려운데요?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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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너무 빨라. 아. 어우, 320점. 우와. 원스. 원스 나왔다. <laughs> 자, 몇 점이야, 몇 점? 200점, 210점. 자, 킹 바이킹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리 원스는 이제 키가 되네요.
아, 진짜 무서워.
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원스 무서울 것 같아, 안 무서울 것 같아? 안 무서울 것 같아? 아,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무서워.
가운데 자리 손님 입장권 하고 있는 왼쪽 손님부터 시선 하늘 보시고 손 머리 위로 만세해주세요.
와, 우리 원스 만세.
안전바 고정합니다.
만세. 잘 타. 안녕. 잘 타. 잘 타자. 안녕.
안전바 위아래.
야, 여기 하나도 안 무서워. 야, 여기 하나도 안 무서워, 진짜야. 저기가 더 무섭지.
가자. 안녕. 여기 봐봐, 여기.
안녕.
여기 바이킹 여기 들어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한번 해줘야지. 카메라만 한번. 지금 끝났어, 끝났잖아.
장난 아닌데? 손이 얼어서 지금
아, 손이 차갑다. 아, 나도. 원스 어때?
아, 무서워.
무서워.
왕왕왕왕 못해요. 우와, 도깨비 바람.
안전바 내려옵니다. 3, 2, 1, 안전바 고정. 자, 내려오는 안전바 몸쪽으로 쭉 당겨주시고요.
간다, 간다.
안겨주세요. 도깨비 바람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오호, 간다. 와, 와, 진짜 크다.
그냥 바이킹이랑 똑같아. 우와, 뒤집어지는 바이킹. 우와, 우와, 야, 우와.
오, 무서워. 아! 아! 시원하다. 아! 아! 내가 안 타도 내가 무섭다. 아! <laughs> 무서워.
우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뭐냐? <laughs> 잠깐만. 우와. 에이, 괜찮다는데? 이 정도면, 그치? 이 정도면.
으악! 으악!
자, 손잡이는 도깨비 바람이 아니겠죠? 이어 손번호 담아 있습니다. 앞에 보인 손잡이 지금이라도 두 번째 꽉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6번. 저거 원래
출발합니다.
아, 근데 경치 좋다.
경치 좋다가 아니고 그 말을 하면 안 돼.
우와. 뭘 말을 하면 안 돼. <laughs> 우와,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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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길 바래. 눈이었으면 좋겠다.
자, 도깨비 바람 하이라이트 지금 바로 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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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들어가자. 고맙습니다. 자, 들어. 안녕. 수원이네. 원스 안녕. 자, 요걸 타보겠습니다.
두 번째.
재밌었다고?
어.
뭐가 더 재밌었는데?
이거, 저거 다음에 저거. 어, 너무 좋아. 아니, 빨리도 안 가.
자, 우리 윤스 보호자 동반은 탑승 가능하대.
시은이도 뭘 타? <laughs> 탈 수 없어요. 탈 수 없지. 못 탔어?
탔네요. <laughs>
응?
안녕.
이제 춤추는 요술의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와, 나르는 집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우와, 거기 앉아요.
안 무서워할 거야.
오, 뭐야, 이거 약간 기울어졌어. 이거 봐, 기울어졌어. 우와, 진짜 하늘에서 도네. 빙글빙글. 이야, 어지럽다.
네, 이거?
어지러워.
자, 안전바 고정되었고요. 직접 흔들어서 확인해 주세요.
자, 이제 달나라 열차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타. 안녕. 원스, 원스, 안녕.
안녕하세요. 오른쪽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서워. 무서워. 별로 안 무서워.
자, 이제 88열차 마지막으로 타고 네, 가보려고 해요. 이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우리 연스 원스랑. 원스가 탈 수 있는지, 아, 원스도 탈 수가 있는데 원스 좀 무섭대요. 그래서 원스는 안 타고.
왠지?
간다.
진짜 하는 거야?
우와, 얘 밤에 타는 것도 분위기 있는데?
그러게. 나쁘지 않다. 다 아니야.
올라간다. 우와, 간다! 우와! 우와!
와.
우와! 어땠어?
진짜? 무서웠어. 왜 소리 안 지르기로 했는데.
아, 나 목 아파. 소리 지르다가.
나는 조금밖에 안 질러서 괜찮은데.
아, 너무 힘들다. 이제 아빠 못하겠어. <laughs> 괜찮았어?
아니? 안 괜찮아.
<laughs> 와, 진짜 예쁘다. 우리가 오늘 몇 시부터? 10시부터, 그쵸? 10시부터 지금 6시인가요? 와, 빛축제를 보러 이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우리 원스도. 윤스야. 우와, 저기가 빛축제네. 우와, 이렇게 돼 있네요. 우와, 이야, 진짜 멋있네요. 우와, 이야, 너무 좋은데요? 우와, 진짜 멋있네요. 빛축제 멋있지? 우와, 누나, 이야, 멋있네. 가자, 우리 윤스 걸어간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To move it, move it. I like to move it, move it.
안녕. 오늘 서울랜드 웬만한 놀이공원을 다 타봤습니다. 아이들과 하루 종일 서울랜드에 있었어요. 오늘 너무 즐겁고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 올해 또 두 번째 놀이동산 어디로 갈지 한번 고민해서 아이들하고 안전하게 한번 유튜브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습니다. 안녕.